세환 씨가 일찍부터 서둘러 온 곳은 이천 지역 낙농 2세 모임에서 친하게 지내는 형의 집입니다.
풍금. 풍금이라고 여기 집 개. 거의 주인이 주인.
오랜만.
자다 일어났어요?
아니, 덩달아서 씻고 있었지.
아버지는요?
아니. 민재 형은?
놀러 가야죠, 거의.
아, 아직 안 갔어?
네. 퇴비 마술사예요, 퇴비 마술사.
다 먹었네.
보면은 이렇게 목장에서 제일 문제되는 게 퇴비 가축 분뇨 처리인데, 진짜 분뇨를 이렇게 기가 막히게, 지금 냄새 나죠, 냄새 이거. 근데 이거 퇴비 어떻게 깔아요, 이거?
널어놓고 노타리 쳐야지, 선풍기.
어떻게 그냥 바가지로 퍼서 그냥 막 내려놓는 거예요?
널어놓고 트랙터로 노타리 한번 쳐주고 선풍기 돌리면서 말려주고 말릴 때까지 무한반복.
네. 네. 네.
그리고 어느 정도 수분량 맞춰지면 쌓아놓고 부숙시키고.
이거 이제 또 나가겠네요?
그렇지. 퇴비 공장으로 가던가 경종농가들 나눠주던가 해야지.
퇴비 공장, 아.
이건 솔직히 여기저기서 많이 물어보긴 합니다.
아, 인정이죠, 이거는. 그렇죠. 누구누구 알려줬지?
너, 청아목장, 그리고 인스타에서 몇 명 물어봐갖고 DM으로.
<laughs> 처음 없다. 근데 잘 쓰고 있대요, 그렇게?
그것까지는 뭐 내가 알 수 있는 게 아니지.
그치, 권한이 아니. 아.
세환 씨도 요즘 퇴비 부숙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도 잘 말랐네요, 이거는. 별로 냄새도 안 나고 잘. 수분도 많이 날라가고. 손에 많이 안 묻네요.
너 이거 손으로 잘도 만진다. 난 못해?
퇴비를 잘 부숙시키면 비료 공장에 판매할 수 있어 농가의 또 다른 수입원이 됩니다. 이번에 온 곳은 친구 집에서 차로 5분 거리에 있는 또 다른 낙농 2세 지인의 집입니다.
아이, 잘 계셨어요, 형님? 왜 작업복 입고 계세요?
알겠어.
형네 밥 언제 오죠? 사료?
한 2시쯤에 와.
아, 2시쯤에 와요?
이곳을 세환 씨가 찾은 이유는 새로 지은 우사와 착유장 시스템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아, 착유실 한번 구경해도 돼요?
들어와. 와.
아, 텐덤이랑 헤링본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고 싶네요.
아, 얼을까봐 붙여놨구나. 아, 정전이요?
아, 시원하네. 형, 진열.
야, 진여 왜 안 오니?
아이, 똑같죠 뭐.
진여 옆에서 소 역할 좀 해봐. 빨리 빨리 와봐. 소 역할 해야지. 빨리 빨리 소 역할 좀 해봐.
아, 형이 시키면 해야지.
음매하고 들어와야 되는데 음매 꿀꿀하면 안 되고.
어디로 들어가요?
아, 저 뒤로 가봐. 근데 이게 이제 열려 있잖아요.
들어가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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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매해야지.
뭔데요?
들어오면은 닫히고.
어? 들어올 때 자동으로 닫히는 거예요?
자동으로 닫히지. 이게 센서가 있어갖고 센서가 인식을 해갖고 착유 끝나면은 자동으로 닫히고.
센서 있어요. 아.
기다려, 준효야. 이러면 안 돼. 너 말 안 들을래? 엑셀 갖고 와봐. 엑셀 갖고 와봐. 소 맞아야지 이거.
아시마 들려요, 아시마.
가만히 서 있어 이제 거기에. 다시 해. 내 발로 들어오면서 똥도 싸고 오줌도 싸고 해야지.
저도 한번 짜, 저도 한번 짜.
젖도 한번 짜자.
밥이나 먹으러 가요. 배고파 죽겠네.
배는 이미 나왔는데? 배부르겠어?
빈통이에요, 빈통.
<laughs> 가자, 밥이나 먹으러.
아시죠? 아, 웃겨.